요즘 달리기나 사이클, 등산 같은 운동 즐기시는 분들 정말 많죠. 근데 열심히 운동하고 나면 근육이 뻐근하게 아프잖아요. 그럴 때 진통소염제 하나 딱 먹고 회복한다는 분들도 꽤 있어요. 그런데 요즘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. 운동 후 진통소염제 먹으면 근육 성장이 방해된다. 과연 진짜일까요? 먼저 진통소염제가 하는 일을 간단히 보면요. 우리가 흔히 먹는 이부프로펜 에드빌, 나프록센 낙센, 세레콕시브 세레브렉스 같은 약들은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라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예요. 이 약들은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염증 물질의 생성을 막아서 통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이 프로스타글란딘이 단순히 염증만 일으키는 게 아니라 근육이 회복되고 성장하는 과정에도 필요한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일부 연구에서는 진통소염제를 자주 복용하면 근육 성장 신호가 줄어든다는 결과가 나왔어요. 특히 젊은 사람들의 경우엔 이 영향이 좀 더 뚜렷하다고 합니다. 근육이 커지려면 근섬유가 미세하게 손상되고 그걸 다시 복구하면서 두꺼워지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때 프로스타글란딘이 중요한 신호 역할을 하거든요. 그걸 억제해버리면 단백질 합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젊은 사람에겐 근육 성장 방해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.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 육십 세 이상이거나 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들 또는 만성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얘기가 달라요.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몸 안의 염증 레벨이 높기 때문에 소염제를 적절히 복용하면 오히려 근육의 단백질 분해를 줄이고 결과적으로 회복을 돕는 효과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는 고령자들이 소염제를 복용한 그룹이 복용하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량이 더 증가했다는 결과도 있었어요. 그럼 우리 같은 일반인이 운동하고 나서 근육통이 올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우선 통증이 가볍다면 약은 먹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럴 땐 냉찜질이나 스트레칭, 마사지, 단백질 보충, 그리고 충분한 수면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. 이런 자연 회복 과정이 바로 근육 성장의 핵심이에요. 하지만 통증이 심하거나 관절 쪽 염좌나 부상성 통증이 동반됐다면 이야기가 달라요. 그럴 땐 의사나 약사 상담 후 단기간 복용은 괜찮습니다.
단, 운동 전에 미리 먹는 건 절대 안 됩니다. 마라톤 전에 소염제를 미리 복용한 사람들의 경우 혈뇨나 위경련, 심혈관 부작용이 사 배 이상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결국 중요한 건 균형이에요. 통증이 단순한 근육통인지 아니면 염증이 동반된 부상성 통증인지 구분해야 합니다. 가벼운 근육통이라면 약 없이 회복시키는 게 좋고, 통증이 심하다면 전문가와 상의해서 단기간 복용하세요. 그리고 회복 시간도 꼭 주세요. 보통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, 즉 이틀에서 사흘 정도는 쉬어야 근육이 손상 후 재생되는 사이클이 완성됩니다. 운동 후 근육통은 몸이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. 약은 그 신호를 너무 세게 눌러버릴 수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진통소염제가 나쁘다, 아니다로 단정하기보다 내 몸의 상태에 맞게 똑똑하게 사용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 근육은 운동보다 회복이 만들어요. 조금 천천히, 하지만 꾸준히. 그게 진짜 운동 잘하는 사람의 자세 아닐까요?